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로 진짜 오랜만에 찾아온 애국계의 대제 그랜드 크로스 가지고 온 새즈입니다. 자, 이번에는 드디어 라그나로크 스토리가 드디어 이제 새로운 챕터 육으로 이제 다시 찾아왔는데요. 과연 이제 새로운 지역인 다른 곳이 과연 어떠할지 한번 클릭해서 다음 스토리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참 글쎄요. 진실을 알린 게 꼭 오늘 일이기만 할까요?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운 일이라면 아예 모르는 편이 행복할 수도 있을 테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새로운 스토리가 약간 나왔는데, 자, 그럼 이제 제 백삼십구 화 진실을 향한 시선을 이제 시작 버튼을 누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잠시 여기 돼지의 모자 주점 밖으로 나가고 여기 라그나로크 스토리에 보시면 챕터 오도 여기 나와있죠. 자, 편에서 챕터 오에서는 이제 여기 알브의 마을에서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이제 모든 걸 해결하고 다시 주점으로 돌아가서 다른 세계로 가는 거겠죠, 아마 스토리가. 자, 그럼 이제 카메누스 인근 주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인근 주점으로 들어왔고요. 저기 인근 주점에 안에 있는 엘리자베스한테 말을 걸어봐야겠죠? 엘리자베스님의 생각은 어떤데?
진실을 알고 힘을 합친다. 라. 단장? 아, 아니야. 자, 그러면 다음에는 어떻게 할지 정해볼까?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의견을 모아가지고 이제 다음 모험을 떠나는 것 같은데, 자, 제 백삼십구 화 진실향한 시선을 완료하겠습니다. 자, 자, 그럼 다음 모험은 어디로 가볼까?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말에 닿았던 다른 세계가 있었던데, 나, 니다벨리드였나? 이런 이런 전설의 요정의 알프헤임으로 가서 알브들을 아군으로 만든 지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만 이번에는 니다벨리드입니까? 이거 참 정말 대단한 분들이네요. 일곱 개의 대제 여러분들. 맞아. 어떤 일도 순식간에 해결한다니까? 일곱 개의 대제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 백사십 화 전설의 나라 니다벨리드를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니다벨리르에서 신의 불꽃이 위험을 맞닥뜨리고 도와줘야 해.
어?
늑대아이, 당신에게는 강한 무기가... 아...
나에게 강한 무기가?
신의 불꽃이라는 것도 궁금하군.
자, 자, 그럼 무언가 계시도 있는 모양이고 하니 그 니다벨리르라는 곳으로 가볼까?
자, 이렇게 해서 제백사십 화 전설의 나라 니다벨리르가 이렇게 완료가 되었죠. 분명 남쪽 산맥이라고 했었지? 그렇습니다. 전설에서 이 근방에 드베르그의 나라가 있었다, 있다고 전해지긴 합니다만 주변에 제가 산맥인데 남쪽 산맥이 어디 말하는 거야? 드베르그족, 제군다지만 강인한 종족으로 꽤 까다롭고 신경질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장일과 금속 세공에 관해서는 그들 따라올 종족이 없다고 하더군요. 아스가르드의 신이나 거인들이 사용하던 전설의 무기들은 모두 드베르그 쪽의 작품이라고 하지요. 신들의 무기라 우리들의 신과 비슷한 것이겠군. 그러면 다른 무기라도 만들어달라고 해볼까? 하지만 어떻게 찾아야... 일단 이 근방 동굴 닥친다고 찾아보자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음 화 제백사십일 화 드베르그의 흔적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니다벨 찾아서 남쪽 산맥에 왔긴 왔지만 도무지 다 산맥 가지고 어딘지 모르니까 한번 흔적을 찾아보도록 해봅시다. 자, 아마 여기 남쪽 산맥 입구 쪽에 퀘스트가 나온 것 같죠? 자, 이렇게 두 가지 퀘스트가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만무관의 수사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저희들이 원하는 퀘스트 드베르그의 흔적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퀘스트로 만무관의 수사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저의 덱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좀 많이 쓴 덱이기도 하고 찾아보니까 이 덱이 좋긴 좋더라고요. 자, 그럼 시작 버튼 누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보스 서마수가 나왔죠. 자, 근데 다들 전체 공격기만 쓰면은 금방 끝나겠는데, 그 여기 멜리오다스는 그 저번 연달에서 새로 나온 캐릭터인 연옥 멜리오다스입니다. 저는 이거 페스티벌에서 약간 얻었죠. 자, 어쨌든 이렇게 전체 공격이 가지고 있는 스킬들 전부 다 써주며 다 같이 피를 많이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약간 이제 멀린의 전체 공격기로 모두 쓰러뜨릴 수 있겠죠 아마?
그리고 마찬가지로 연옥맨은 개성이 그 위에서 아까 전에 체력바 위에 뭔가 세 개가 있었는데 연옥의 굴레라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저희 그 아군이 약간 공격받으면은 그게 하나씩 깎아서 이제 진정 이제 마력 같은 거 사용해가지고 엄청 세집니다. 근데 저희는 멀린의 전체 공격인 퓨전 리액터를 쓰는 게 낫겠죠, 지금은.
괜찮겠나?
멜리오다스 전체 공격이 안 나와가지고 이걸 쓰는 게 낫습니다. 자, 피니시 어택. 아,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이아도 하나 획득해주고 이제 다시 나가서 저희들이 중요한 퀘스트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덱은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도착을 하면서 어, 약간 보스까지 안 나왔나 본데 그래도 뭐 저희는 신경을 잘 안 쓰죠. 자, 지금은 연옥 멜리오다스 전체 공격을 나중에 쓰도록 하죠.
흥, 더블 임팩트!
우선 이렇게 해도 피는 많이 깎을 수 있으니까. 자, 마찬가지로 가운데 있는 이제 저희 에스카놀 형님의 또 새로운 이제 캐릭터가 나왔는데 이분은 공격을 할수록 이제 점점 강해지기 때문에 이번에 나온 캐릭터들도 대부분 다 좋습니다. 아, 제가 좀 꼬였긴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세 마리 다 써뜨리고, 자, 이렇게 굴려오는 보스 서던 스크리머가 나왔죠. 자, 그러면 필살기 한번 쓰고 여기 이거, 그 다음에 체인 슬래시, 네, 더블 임팩트, 자, 필살. 자, 이렇게 해서 피니시 어택 육십사만이나 들어갔죠? 공격이. 야, 대단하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이겨주면서 다이아 하나 더 획득해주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백사십일 화 드백의 흔적을 클리어했습니다. 자, 그럼 확인 버튼 누르고 다음 스토리를 보도록 하죠. 멀리 다음 화면 없을까? 음.
좋았어. 두 사람 다 수고했어. 분명 그것이 드베르그의 나라 니다벨리르 같군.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 백사십이 화 찾을 때는 발밑부터가 이렇게 나와있죠. 자, 그럼 시작 버튼 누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진짜 여기 땅속 밑에 있는 니다벨리르 나라가 나왔는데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